칼 마르크스의 자본론 제2장은 상품이라는 배우들이 등장하는 경제 드라마의 서막과 같습니다. 이 장은 상품들이 서로 교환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화폐라는 강력한 존재가 필연적으로 탄생하는지 그 역사적이고 논리적인 과정을 탁월하게 그려냅니다. 상품은 스스로 시장에 나설 수 없기에 그들의 소유자이자 보호자인 인간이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상품 소유자들은 시장에서 서로를 만날 때 그저 물건을 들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지가 상품에 깃들어 있다고 믿는 법적 인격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사적 소유권을 인정하고 상호동의 하에 거래를 성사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상품은 소유자에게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는 자신에게 쓸모없는 비사용 가치이고 다른 하나는 다른 상품과 교환될 수 있는 교환 가치의 저장소입니다. 소유자는 자신의 상품이 가진 비사용 가치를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사용 가치로 바꾸기를 원합니다. 이 이중적 욕망이 시장에서의 교환 행위를 추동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처음에는 물물 교환의 형태가 지배적이었지만 교환의 횟수가 늘고 종류가 다양해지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나는 외투를 주고 싶지만 외투를 원하는 사람은 내가 가진 커피를 원하지 않는다와 같은 비효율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모든 상품 소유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 보편적 등가물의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마르크스는 이 보편적 등가물의 탄생이 우연이 아니라 본능적이고 사회적인 행위의 결과라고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수많은 거래 속에서 자신들의 상품을 다른 모든 상품의 가치를 담을 수 있는 하나의 특정 상품에 등치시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 역할이 가축이나 소금 등 다양한 상품을 오갔지만 교환의 범위가 넓어지고 추상적 가치의 개념이 확고해지면서 결국 금과 같은 특정 상품에 고정됩니다. 금은 분할 가능하고 균질하며 가벼워 운반하기 좋다는 물리적 특성 덕분에 이 역할을 독점하게 되고 마침내 화폐라는 사회적 결정체로 자리 잡습니다. 화폐가 탄생하면서 교환은 더욱 활발해지고 편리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화폐는 일종의 마법을 갖게 됩니다. 사람들은 마치 금이 본래부터 특별한 가치를 지닌 것처럼 여기고 모든 상품의 가치가 금으로 표현되는 이유가 금이 화폐이기 때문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마르크스는 이 순서를 뒤집습니다. 실제로는 수많은 상품들이 자신들의 가치를 표현하기 위해 금을 선택했기 때문에 금이 화폐가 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화폐는 인간의 사회적 관계가 만들어낸 결과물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원이 사라진 채 스스로 초월적인 힘을 지닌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르크스에게 화폐의 수수께끼는 결국 상품 물신성의 가장 극명한 형태에 불과합니다. 상품이 인간의 노동관계를 은폐하고 사물들 간의 관계로 위장하는 것처럼 화폐는 모든 사회적 관계를 단순한 숫자와 교환 비율로 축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장은 이 복잡한 과정의 논리적 흐름을 따라가며 화폐라는 강력한 존재가 결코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 사회의 특정한 경제적 관계에서 필연적으로 만들어진 산물임을 밝혀내고 있습니다.